자, 다음 식을 x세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눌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는데, 검산식을 쓰자면 x의 이십 승 더하기 x의 이십오 승, x의 십 승, x의 오 승 이렇게 돼 있는데 삼 차식이네. 근데 저게 예쁘게 인수분해가 돼. x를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 몫을 큐엑스라고 할게. 다음 나머지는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 차식이잖아. 그러니까 ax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써야지. 이 검산식을 쓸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게 알엑스라는 거지. 나머지가 알엑스. 그때 이게 인수분해 딱 됐으면 끝난 거 아니야? 대입하고 싶은 수가 몇 개? 세 개. x에 뭐 대입? 영 대입. x에 뭐 대입? 일 대입. x에 뭐 대입? 마이너스 일 대입해. 영 대입하면 싹 영이니까 영은 영 곱하기니까 여기까지 곱하기니까 싹 영 되고, 여기도 영, 영 대입해주면 c만 남잖아. 그러니까 c가 영이라는 거지. 아, c만 남어. 좌변 영이고 우변은 c만 남어. 그러니까 c가 영이지. 그럼 일 대입하면 에이비에 관한 식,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에이비에 관한 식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연립해서 에이비씨 구할 수 있지. 에이비씨 구할 수, 아, 구해줄게. 일 대입하면은 좌변은 사 되고 우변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c는 영이니까 쓸 필요 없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짝수승이니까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짝수승이니까 일이고 홀수니까 마이너스, 어, 또 영 되네? 뭐야? a 마이너스 영, 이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b는 영이잖아. 그지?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지. 얘랑 얘랑 더해주면 이에이는 이에이는 얘랑 얘랑 더해야 되니까 사잖아. a는 얼마? 이. a가 이면은 b도 이. 그래서 이엑스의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영, 영 쓸 필요 없으니까 이게 나머지 알엑스라는 얘기지. 내가 이를 대입했다는 얘기야. 사, 이, 팔 더하기 사니까 십이.